시작. 또. <clears throat> 어우, 암산을 잘하네. 또. 역시 더하기를 잘해 놓으니까. 칠 더하기 뭐가 십삼이에요? 그렇지. 구 더하기 뭐가? <gasps> 잘했어요. 또. 음. 십이 빼기 사는? 그렇지. 잘한다. 또. 음. 걸리겠는데?
네, 걸려요.
시작. 손 찍는 거 아니에요. 손은 항상 선 밑에 있는 거고 눈만 가야 돼. 눈만. 그리고 연필 여기 대고 손 여기 잡고 이제 눈으로 십일 빼기 이는 뭐지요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음, 하나 꺼졌으니까 삼은 이가 남았어요. 이 빼기 일은 그렇지. 또, 또, 음, 얘가 일에서 사를 못 빼서 벌써 십 빌려와서 십일 빼기 사 한 거예요.
네.
또, 잘하네. 또, 잘했어요. 걔는 뭐 빼기 뭐예요?
십일 빼기 팔.
그럼 뭐죠? 땡.
오,
십일에서 팔 뺐는데 사가 나와?
삼이 나오죠.
음, 또. 음. 또.
십이네. 어, 어.
거기는 안 쓰는 거지. 영이니까. 또. 십이 빼기 구. 손이 자꾸 올라가면 안 돼요.